Longer lifespan이니까 뭐예요? 더 길어진 수명은 mean 의미합니다. 뭐 더 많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콤마 다음에 뭐가 나와요? ing가 나오죠. 그리고 악화시킵니다. 뭐를? 음식의 어려움 그리고 주택 공급의 어려움을 악화시킵니다. 뭐가? 더 길어진 수명이겠죠. 자, 더 길어진 수명이라고 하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을 의미하고 그리고 더 길어진 수명은 주택 공급의 어려움 그리고 음식 공급의 어려움을 악화시킵니다가 훨씬 더 유연한 해석이 되겠죠. 자, mean 잠깐 볼게요. 여러분, mean이라고 하는 녀석은 동사로 쓰이게 되면 1번 뭐가 있어요? 의미하다가 있고요. 2번 뭐가 있어요? 의도하다가 있어요. 자, 형용사로 하셔야 돼요. 비열한. 알겠죠? 의미하다, 의도하다, 그 다음에 비열한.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의어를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be likely to 동사 원형은요, 여태까지 수능에 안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 수능 24년 역사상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안 나온 적이 없는 완벽한 단어예요. 1번, 뭐뭐 할 것 같다. 2번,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100% 나옵니다. 이 단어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같이 수업을 하시면서 be likely to 부정사는요, 마지막 final 모의고사까지 한 200번은 듣게 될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는